포워 스윙은 이렇게 오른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때 하는 스윙인 거고, 리버스 스윙은 백핸드 이렇게 바깥으로 던져낼 때 하는 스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밀어내는. 오른발이요?
왜 오른발 이렇게 치고 나서 이렇게 했을까?
아쉬워서?
<laughs> 아쉬워서.
약간
몸 풀어볼게요. 한 2분 정도.
네.
네. 그동안 얼마나 잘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많이 안 움직여가지고.
하시면서 뭐 불편한 건 없으셨어요?
네. 처음부터 막 확 하는 게 아니고 천천히 했다가 이제 조금 늘려가는 느낌으로 했거든요.
스윙할 땐 좀 어떠세요?
스윙할 때 좀 가동 범위가 좀 넓어진 것 같긴 해요. 백스윙이 좀 커졌어요, 저는 사실.
백스윙? 네.
네.
제가 영상 보내드렸죠?
네.
보면 어깨가 조금 더 들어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확실히 백스윙이 좀 커졌어요.
네. 지금 제가 판단했을 땐 우리가 오른다리가 벌어졌고 왼다리가 그래도 좀 그에 비해 잘 버텼어요. 그 얘기는 파워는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그에 비해 정확도가 조금 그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좀 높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여기를 모아서 더 파워를 내면 여기가 버텨줄 경우에는 더 긴 비거리로 정확도를 계속 높여갈 수 있을 거예요. 또 이제 파워를 낮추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내가 낼 수 있는 파워보다 작은 파워지만 정확성 있게 플레이를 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 네, 안 죽으려고 달래치다 보니까 많이 스윙도 많이 줄고.
그래서 <laughs> 달래치다 보니까 근데 250.
<laughs>
<laughs> 확실히 이제 왼다리가 고정되어 있는 게 아마 플레이 자체가 되게 안정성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생각해봤는데 축구할 때부터 제가 축구 선수를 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공을 세게 차거나 멀리 찰 때 왼발 이 디딤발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섰을 때 뒤에서 보시면 왼쪽 종아리가 더 굵어요. 오른쪽 발목을 수술을 3번 한 것도 있지만 왼쪽 종아리가 차이가 많이 났었는데 이제 요즘엔 축구를 많이 안 하니까 많이 차이 나지 않는데
와. 디딜 때 딱 딛고서 어떤 방향으로 할 때 해야 되니까.
맞아요. 디딤발이 제일 중요해요, 슈팅에서는.
그래야지 내가 디딤발이 견고해야지 방향성을 잡는 데 더 유리하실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래야 멀리 가고 정확하게 가고 훨씬 더, 네.
그렇죠. 컨트롤하기도 좋고. 그래서
그래서 축구 선수들은 거의 다 왼발이 큽니다.
오른발잡이 기준으로 해서
종아리가 네, 더 발달이 돼 있고 테니스 선수 보면 오른쪽 근육만 되게 오른손 근육만 발달이 돼 있는 거.
상체는 그렇죠. 예.
네. 근데 축구 선수는 왼발이 조금 더 단단한 편입니다. 오른발잡이는.
오른발잡이.
네, 디딤발이.
그래서 왼발이 딱 이렇게 힘이 좋으셨군요.
네.
축구 선수셨나요?
저도 축구 엄청 좋아해서 네, 종아리는 굵어요.
오!
아.
종아리만.
<laughs> 발목에.
<laughs>
자, 지금 몸이 풀렸으니까 해볼게요. 자, 지금 돌릴 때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갈 때 힘을 주셨어요.
네. 네.
이젠 이렇게 늘려놓은 상태에서 여기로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뻗어내는 힘을 주는 거예요.
음. 회전은 똑같이 하면서?
해볼게요. 똑같이 하면서 같은 방향에서 이쪽으로 오고 여기서 오고 그렇죠. 안에서 던져낸 거예요. 세게 할 필요는 없고 그래 너무 힘이 들어가니까 힘은 몸의 힘, 그러니까 팔의 힘을 빼고 이 몸 동작으로 코어로 해주셔야 돼요.
음.
자, 몇 번 해보면 지금 너무 힘을 많이 주고 계시거든요. 거기까지 힘을 줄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
밀어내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래서 쭉 그렇죠. 지금 아마 힘을 반대로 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던져내는 힘이고 던져내고 던져내고 그렇죠.
네.
예. 자, 제가 분명히 근육은 늘린 상태에서 수축할 때 힘을 쓴다 그랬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까는 이제 어깨가 범위가 있는데 거기까지 온 범위로는 근육이 수축할 때 힘을 못 쓸 것 같으니까 나도 모르게 이걸 더 늘리게 돼요. 그래야지 더
음.
이렇게 힘을 수축하면서 이제 힘을 쓸 수 있을 테니까 더 늘렸다가 그렇죠. 와서 왔다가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래서 어깨를 나도 모르게 아까 우리 처음에 포핸드 포어 스윙을 했을 때보다 코어가 더 돌아갈 거예요. 그렇죠.
오, 미는 느낌 틀려요.
네, 반대쪽으로 지금 잘 밀고 있어요. 이때 우리 오른발에 문제가 있었잖아요. 약간 벌어지는 문제가.
네.
이 발에 힘을 딱 버티면서 최대 어깨 밀어주는 거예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네, 좋습니다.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반대쪽 리버스 스윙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아, 이거 문제로 내려고 했었는데 이게 뭐였죠? 라고 제가 문제를 내려고 했는데 공부해 오셨나? 안 하셨죠?
지금 동작이요?
네.
리버스 스윙?
<laughs> 저 그 한 팔로 하는 걸 뭐라고 했을까요?
어.
One hand reverse 스윙.
One arm 스윙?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One arm 스윙이잖아요.
운동선수라 그런지 대충 이제 비슷하게 말씀하시는군요.
아닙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이해하셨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번에 포어 스윙으로 해보세요.
자, 이번에 리버스로 해볼게요. 어깨 가동 범위가 틀리죠?
네.
포워 스윙으로 할 때보다 리버스 할 때가 더 많이 들어갈 거예요, 이게.
음.
힘을 주기 위해서 얘가 준비 예비 동작으로 몸을 늘려놔요, 이렇게. 그래야 여기서 많이 가야 내가 힘을 많이 느끼니까.
아. 이게 이 핑거벨이 두 개가 돌잖아요.
네.
근데 포워 스윙 할 때는 이 뒤에 있는 친구가 밀어주는 느낌으로 돌았는데 리버스 스윙은 여기서 이제 앞에 있는 친구가 밀어내는 느낌, 스윙을 하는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저희가 테니스로 치면 포워 스윙은 이렇게 오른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때 하는 스윙인 거고, 리버스 스윙은 백핸드 이렇게 바깥으로 던져낼 때 하는 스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밀어내는. 음.
그래서 이게 근육이 쓰는 근육이 틀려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동 길항근이라서 반대쪽 근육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같이 잘 발달시켜서 균형이 잘 맞으면 회전이 조금 더 원활하게 될 거예요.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쓰시는 타입에 따라서 여기가 필요하신 분이 있을 거고 이걸 많이 쓰시는 분이 있을 거고.
음. 음.
자, 그러면 여기서 1분만 더 돌려볼게요.
네.
자, 오른발이 계속 벌어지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조금씩 이제 오른발에 힘을 주셔야 돼요. 여기서 그렇죠. 예. 그래야 조금씩 골반까지도 힘이 들어갈 거예요. 아, 오케이. 처음보다 많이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몸이 다 풀렸어요.
이게 조금 뭔가 핑거벨 돌리는 듯한 느낌이 나는데요.
힘드네요. 살짝 힘들어졌어요. <laughs>
자, 리버스. 그러니까 이쪽으로 아마 조금 더 쓰셔야 될 것 같아요. 한그루님
골독님 하면 숨이 좀 찰 수 있을까 제가 봤을 때. <laughs>
경력자입니다. 경력자. 이 과정을 다 해내신 분이에요.
근데 저거 연습할 때 포워로 해야 돼요?
네.
아니면은 그 리버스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 초보자가 이제 연습을 할 때 어떤 거에 더 중점을 두고.
자, 잠깐, 자, 수업하셔도 돼요. 이제 조금 쉬셨다가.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포워 스윙을 해주세요. 그래서 포워 스윙을 하려면 어깨가 90도 이상은 넘어가야 이때부터 리버스로 이렇게 당기는 힘을 조금 주기가 편한데, 여기까지 안 간 상태에서 이렇게 리버스로 하기가 조금 되게 이렇게 뭐 해도 되겠지만 잘 안 나와요. 그래서 포워로 90도 이상 좀 밀어주기 시작하면 90도 정도 넘어가면 이때부터는 리버스로 바꿔주면 얘가 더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깨 가동 범위는 아마 리버스로 할 때 더 많이 돌아가서 코어를 많이 꼬은 느낌을 받을 테니까 포워로도 물론 갈 수 있는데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오기가 조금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 틀려요. 그래서 처음에는 포워로 했다가 무게를 좀 올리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리버스를 같이 병행하고 나중에는 내가 원하는 스윙을 중점적으로 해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스윙을 여기서 이렇게 뻗어내는 스윙을 조금 많이 하는 타입인 것 같다. 필요하다. 그러면은 리버스를 좀 많이 해주시면은 강화될 거고, 여기서 이렇게 갖고 와서 이렇게 하는 스윙이다. 오른손으로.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포워 스윙을 많이 해주면 돌리는 이제 근육 코어가 많이 발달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필요에 따라서 만약에 초보자라면은 프로님이 어떻게 설정해 주느냐에 따라 그 분이 맞춰갈 거예요. 그럼 포워인지 백인지 그 프로님이 설정해 주실 건데, 기존에 해오시던 분이 오셨을 때는 스윙을 보면 대부분 이제 걷어내는지 닫히는지, 대부분 포워 스윙을 하시는 분이 약간 이제 피니쉬를 잡기가 조금 어려워져. 유연성이 조금 모자라니까. 근데 왼쪽으로 하시는 분은 이렇게 해서 스윙을 잡기가 조금 편해요. 왼쪽으로 이렇게 뻗어내니까. 그래서 스윙 잡을 때 이게 편하신 분은 백스윙 해주시면 되고.
지금 리버스랑 같이 5분 넘게 한 것 같죠? 해보면서 느낀 결과는 약간 저녁 먹고 이제 소화 안 될 때나 약간 밥 먹고 훌라후프 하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집에 놔두고 계속 막 이렇게 TV 보면서 하면은 소화도 잘 되고 뭔가
네. <laughs> 약간 맞습니다. 예. 네네네. <laughs>
근데 예전에 승팔이가 소화가 잘 된다고 했었어요.
지금 네.
네.
약간 그런 느낌 났어요.
네. 소화가 잘 돼서 화장실 잘 간다고.
아, 화장실 잘 간다고.
네.
근데 확실히 이게 필드 가기 전에 한 5분 정도 하고 들어가면 너무
네네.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저도
네.
아까 딱딱했거든요, 몸이.
드라이버 먼저 칠까요?
근데 지금은
편한 거 먼저 치셔야 됩니다. 좀 돌아가는 게 좀 편하죠.
그냥, 예.
아, 이번 거 좋았다. 그죠? 오른발이 그렇게 들리죠? 왜 오른발이 들리는지 아세요?
네. 오른발이요?
왜 오른발이 이렇게 치고 나서 이렇게 했을까?
아쉬워서?
<laughs> 아쉬워서.
약간 아,
왼발이 처음에 아마 치셨을 때보다 고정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데 버티고 있으니까 못 돌아가니까 얘가 쫓아가면서 이렇게 될 거예요.
아니요, 피니시까지 다 잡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왼발이
핑거벨 골프 트레이닝 쉽게 따라하기. 핑거벨 골프 피트니스 채널에서 확인해보세요.